브래드포트 블랙몰이라고 하는 상원의원이 남자 자위금지법을 발의한 거죠. 자위를 하면 안 된다. 자위하면 1,000만 원 벌금 내게 할 거야 라고 하면 어떠시겠어요? 안녕하세요. 다솜이 여러분, 배정원TV의 배정원입니다. 자, 오늘은 최근 굉장히 흥미로운 기사가 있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미국에서 나온 기사인데요. 남자들이 자위하는 걸 금지하는 법이 발의됐다라고 합니다. 어떻게 생각하세요? 자위를 어느 날 못하게 됐어요. 그리고 또 이 법에 의하면 자위를 하지 말라고 했는데 자위를 어길 시에 1차 위반에 $1,000, 145만 원 정도 되는 거죠. 그리고 2차 위반하면 $5,000네요. 725만 원. 그리고 계속 위반을 하면 최대 $10,000, 1,450만 원까지 벌금이 부과된다고 그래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자, 피디님한테 자위를 하면 안 된다. 자위하면 1,000만 원 벌금 내게 할 거야 라고 하면 어떠시겠어요?
안 하고 살 수 있을까? 어떻게든 몰래 할 것 같은데요.
그렇죠. 자위행위는 그 자신의 어떤 성적 긴장을 좀 풀기 위해서, 성욕구를 풀기 위해서 하는 거죠. 그리고 굉장히 익숙해져 있는 행위이기도 하고요. 최근에 나온 기사를 보니까 우리나라에서도 남자 여자 다 할 거 없이 한 90%는 경험을 해봤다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그리고 또 들리는 얘기에 의하면 우스운 소리로 남자들 97%는 자위행위를 한다. 나머지 3%는 거짓말을 한다. 이런 얘기를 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갑자기 남자들의 자위를 금지하는 법을 발의했다니까 어떤 내용인지 굉장히 궁금하시죠? 민주당 소속의 미시시피주 주의회 상원의원이네요. 되게 젊은 사람인데 36살 된 브래드포트 블랙몰이라고 하는 상원의원이 남자 자위금지법을 발의한 거죠. 금지하는 이유가 배아를 수정할, 아기를 낳을 의도 없이 유전물질을 배출하는 행위이기 때문에 불법으로 규정해야 된다. 이거는 아마도 빅토리아 시대만큼 보수적인 시절에 자위를 금지했던 그 시절에나 가능했던 얘기인 것 같아요. 그 빅토리아 시대 여러분들 알고 계시겠지만 자위 행위에 대해서는 사실 동서양을 막론하고 다 좋게 평가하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굉장히 좀 겁을 주는 그런 조치들이 많이 있었죠. 그래서 속설도 있었죠. 지금까지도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질문하고 있는 자위행위하면 키가 안 큰다. 또 자위행위에서 계속 사정을 하다 보면 임신하기 어려울 정도로 정자량이 부족해진다. 이런 얘기도 있었고요. 미국에서는 자위행위를 하면 손바닥에 털이 난다든지 네가 좋아하는 소녀가 임신을 한다든지 이런 겁을 주기도 했고, 실제로 그 빅토리아 시대 때는 자위행위를 하는 사람을 정신병으로 몰기도 했어요. 그래서 자위행위가 간질을 일으키기도 하고 정신병을 일으키기도 한다고 하면서 정신병원에 입원시키기도 했고, 기숙학원, 예전에는 귀족들, 남자애들만 기숙학원에 있을 때는 다들 장갑을 끼워서 밤에 잘 때 침대 위에 올려놓고 자도록, 그러니까 손 장난을 못 치도록 그렇게 하는 경우도 있었고, 또 심지어는 그 아이 방에서 부모 방까지 이렇게 줄을 매서 방울을 달아놨다고 해요. 그래서 아이가 이렇게 자위행위를 하면 이렇게 딸랑딸랑딸랑딸랑 움직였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부모가 가갖고 너 자위행위 했지? 막 이러면서 금식기도 며칠 막 이렇게 야단을 하기도 하고 회초리를 막 때리기도 하고 그랬다고 하는데, 지금이 21세기에 갑자기 그것도 미국에서 남자들의 자위를 금지하는 법이 발의됐다라는 게 너무 아이러니하고 너무 흥미로운 거예요. 그런데 브래드포트에게 물어본 거예요. 왜 이런 입법을 했어요? 라고 물어보니까 이 발의는 정말 남자들이 자위행위하는 게 나쁘다, 나쁘기 때문에 하지 말아야 된다가 아니라 입법이 되는 것들이 굉장히 이중잣대를 가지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남자와 여자라는 어떤 차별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보통 남자들이 이제 우리나라처럼 아마 미국도 입법부에 훨씬 더 많잖아요. 그래서 이 입법부가 여성이 자신의 몸에 대해서 무엇을 할 수 있고 할 수 없는지를 규정하는 법을 여럿을 지금 통과시켜 왔다는 겁니다. 여러분 아시지만 지난 여름부터 미국에는 임신 중지법을 중지하는 법안이 통과가 되었어요. 그래서 여러 주에서 텍사스라든지 시카고라든지 앨라배마라든지 애리조나라든지 이렇게 보수적인 주에서는 이미 여자들의 임신 중지를 못하게 법으로 지금 막고 있고 벌금도 하고 있고 처벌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자들의 어떤 건강권을 침해한다 해서 미국의 여자들이 데모를 굉장히 크게 했고, 그리고 또 그것을 이용해서 작년에 대선 후보로 나섰던 해리스가 자신의 공약으로 결론은 트럼프가 됐단 말이죠. 아마 앞으로 트럼프가 되고 나서 훨씬 더 미국은 보수적으로 갈 거고 우경화 될 거고 여자들은 좀 더 힘들어질 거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미국에서도 그런 경고가 굉장히 많았다고 해요. 트럼프가 돌아오면 가난한 여자들과 소녀들은 더욱더 불행해질 것이고 살기가 힘들어질 것이다 라는 얘기가 있었는데, 지금 그런 것들이 굉장히 여러 분야에서 나오고 있어요. 이에 대해서 브래드포트 상원의원이 여기 좀 봐라, 여기 정신 좀 차려라, 이게 어떤 문제가 있는지를 미러링으로 보여준 거죠. 그래서 브래드포트 상원의원이 말하기를, 나는 모든 사람의 평등함을 가르치는 부모님 밑에서 자랐고 우리 부모님은 모든 여성의 동등한 권리를 믿는다라고 얘기를 했다고 그래요. 그래서 낙태를 금지하는 이런 여러 가지 조치들, 여성의 몸에 대한 규제들이 여성의 낙태 접근법뿐만 아니라 피임 치료를 비롯한 그런 기본적인 산부인과 치료 접근권에도 영향을 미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어떤 입법부에서 만드는 그런 일련의 법들이 여자들의 몸에만 규제하는 법을 만들고 있어서 여성의 인권을 침해하고 있다는 걸 미러링하기 위해서 요번에 이런 법을 발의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요번에 브래드포트가 남성 자위금지법을 발의함으로써 남성의 역할도 이제까지는 이제 여자들의 역할에 규제하고 여자들의 몸에 규제하고 특히 여자들의 역할을 생식으로만 좀 이렇게 집중하는 논의들이 있었다면 남성의 역할도 이 논쟁에 좀 끌어들여 보자라는 취지였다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남성이 집에서 내가 내 몸으로 할 수 있는 일을 규제하는 법안이 제출되니까 굉장히 시끌시끌해졌다는 거죠. 남자들이 이건 말도 안 된다라는 얘기를 하게 됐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자들한테 그렇게 여자들의 몸에 대해서 여자들의 어떤 생활 방식에 대해서 규제하는 것은 올바르냐라는 어떤 질문을 던지고 있는 겁니다. 자, 어떠세요? 남성 자위금지법이 터무니없다고 생각하세요? 이렇게 여자들의 몸에 대해서 건강권에 대해서 인권에 대해서 규제하는 것이 사실 미국만의 문제로 치부할 수가 없는 게 사실 우리도 걱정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전 세계가 좀 우경화되고 있고 보수화되고 있는 게 사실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도 지금 그 낙태 금지에 대해서 2019년에 헌법재판소에서 헌법 불일치 판정이 났고, 그래서 정부와 국회는 그 낙태 금지법을 바꾸고 그리고 정책도 새로 만들고 여자들의 건강권을 보장하라라는 이야기로 돌려보냈는데 지금 국회하고 정부는 아무것도 안 하고 있어요. 그렇게 지금 벌써 5년이 흘러가고 있거든요. 그런데 사회는 이렇게 미국부터 유럽도 이미 지금 굉장히 우경화되고 있지만 미국이 저렇게 되고 있는 건 우리나라의 나비 효과로 뭔가 영향을 미칠 가능성이 굉장히 많다는 거죠. 그래서 참 어렵게 낙태 금지, 여성의 어떤 권리, 몸에 대한 자기결정권이 통과되었는데 그것이 어떻게 시도도 못 해본 채로 이렇게 그냥 묵혀 있다가 다시 미국처럼 낙태 금지가 된다든지 이렇게 오히려 여성을 규제하는 법이 되어버릴까 봐 지금 사실 저는 좀 걱정을 하고 있습니다. 브래드포트처럼 나는 정부가 사생활을 침해하는 건 옳지 않다라는 것을 알게 하려고 노력 중이라고 얘기했는데 저희 그 정치권에도 입법부에도 이렇게 좀 균형이 맞고 여성과 남성이 평등해야 된다라는 균형이 맞는 아주 좋은 가정교육을 받은 사람들이 목소리를 좀 더 내줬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선생님, 항상 보면은 최근에 이런 추세 이전에도 그런 성에 대한 건강이나 혹은 규제는 항상 여성에게 더 많이 지어졌던 것 같아요.
성의 이중잣대는 항상 여성에게 되게 모질었던 것 같아요. 그거는 아마도 그 농업혁명 이후에 남자들이 경제권 갖게 되면서 여자와 남자가 이제 기울어진 운동장에서 살게 됐잖아요. 그리고 여자가 남자의 소유고 어떻게 남자들의 어떤 통제하에 들어갔었기 때문에 그래서 계속 그런 성에 대한 이중잣대, 도덕에 대한 이중잣대, 또 왜 윤리에 대한 이중잣대가 계속 되어 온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거는 바꿔야 되겠죠. 이거는 가까운 사람들 예로 생각을 하면 훨씬 더 평등해질 수 있는 게 내 딸이, 뭐 내 애인이 이렇게 좀 가까운 사람들의 얘기로 생각을 하면 어떤 게 평등한 건지 공정한 건지에 대한 감수성이 높아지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해서 이 주제를 가지고 왔습니다. 여러분 잊지 않으셨죠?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여러분 댓글로 글을 달아주시면 제가 거기에 대한 상담도 할 수 있고 양방향 소통도 할 수 있고요. 그리고 좋아요를 누르시면 또 도움이 된다고 하니까 잊지 말고 좋아요와 댓글 많이 애용해 주세요.